장모님께서 화장대 앞에서 세심한 손길로 화장을 하고 계셨다. 선명한 붉은 립스틱으로 입술을 그리고 자연스러운 매력으로 머리를 매만지시는 모습은 마치 하나의 의식 같았다. 그때 그녀의 사위인 민수, 그러니까 장모님의 딸인 지은의 남편은 숨죽인 채 숨어있던 낡은 장롱에서 나왔다. 그 오래된 장롱은 민수가 숨죽이며 기다리던 긴장된 순간들의 무언의 증인이었다. 민수는 땀에 젖어 있었다. 좁고 답답한 장롱 때문만은 아니었다. 그가 몰래 지켜본 장면들이 그의 마음을 뒤흔들었다. 장롱의 틈새로 빠져나오자 눈앞의 현실은 그를 얼어붙게 했다. 세월이 빚어낸 우아함으로 빛나는 장모님, 혜진 여사의 모습은 그를 꼼짝 못하게 만들었다. 민수의 마음은 아내에 대한 충성심과 점점 커져가는 금지된 욕망 사이에서 갈등했다. 장롱 틈새로 보았던 혜진 여사의 날씬하고 품격 있는 모습은 그의 머릿속을 어지럽혔다. 그는 문 쪽으로 걸음을 옮겼다. 아침에 그랬던 것처럼 문을 열었다 닫으며 마치 이제 막 집에 도착한 척 연기했다. 자신이 장모님을 몰래 지켜봤다는 흔적을 남기지 않으려는 의도였다. 그러고는 태연한 척 목소리를 냈다. 어머님, 안녕하세요. 어디 계신지 안 보이시네요. 혜진 여사는 민수의 목소리에 깜짝 놀라 방에서 나왔다. 아침에 민수가 점심때까지 돌아오지 않을 거라고 했던 말이 떠올랐다. 민수야, 점심때 못 온다고 하지 않았어? 그녀가 물었다. 네, 맞아요. 근데 일이 생각보다 빨리 끝나서요. 민수는 미묘한 뉘앙스를 담아 대답했다. 게다가 어머님 요리 솜씨가 워낙 좋아서 집에서 밥을 먹고 싶었죠. 그는 한마디 덧붙였다. 사실 어머님 곁에서 너무 멀리 떨어지고 싶지 않았어요. 그 말에는 어딘가 이중적인 의미가 담겨 있었다. 혜진 여사는 고개를 살짝 갸웃하며 눈썹을 치켰다. 뭐야, 밖에서 그렇게 뛰어다녔어? 땀범벅이잖아. 민수는 웃으며 대답했다. 네, 밖이 좀 더워서요. 그리고 서둘러 오느라 뛰었거든요. 어머님 계신 집에 빨리 오고 싶었죠. 혜진 여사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래, 민수야. 고맙네. 그러나 민수는 한 발 더 나아갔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어머님은 요리뿐만 아니라 뭐든 잘하실 것 같아요. 그런 말투는 민수가 평소에 쓰던 것이 아니었다.
혜진 여사는 조금 이상하다고 느꼈지만 속으로는 그 이상의 감정을 숨기고 있었다. 그녀는 화제를 돌리려 했다. 근데 민수야, 내가 안 온다고 해서 오늘은 밥을 안 했어. 그리고 나 지금 약속이 있어서 나가야 해. 평소 맛있는 집밥 냄새로 가득했던 주방은 지금 고요하고 텅 비어 있었다. 민수는 다급한 목소리로 말했다. 어머님, 저를 이렇게 혼자 두시는 거예요? 제가 어머님 때문에 일부러 온 건데요. 그는 억지로 미소를 지었지만 눈빛에는 놀라움과 불안이 뒤섞여 있었다. 괜찮아요. 저 혼자 알아서 할게요. 혜진 여사는 민수를 빤히 쳐다보며 살짝 웃었다. 그래, 민수야. 내가 전화 한 통만 하고 올게. 너 혼자 두고 싶지 않으니까. 사실 혜진 여사는 단순히 약속을 취소하려는 게 아니었다. 그녀의 말과 행동에는 더 깊은 의도가 숨어 있었다. 민수도 그 신호를 알아차린 듯 했다. 그의 심장은 빠르게 뛰었다. 혜진 여사가 전화를 걸기 위해 등을 돌렸다가 다시 민수를 마주했을 때 짧은 순간 그녀의 눈에서 반짝이는 불꽃과 입가에 맴도는 미묘한 미소를 포착했다. 그 순간 민수의 등골을 타고 전율이 흘렀다. 흥분과 두려움이 뒤섞인 감정이었다. 이게 뭐지? 이건 내 장모님인데. 그는 혼란스러운 마음을 다잡으려 애썼다. 아내 지은이 2시간 뒤면 집에 돌아온다는 사실이 떠올랐다. 민수와 혜진 여사의 관계는 늘 가까웠지만 이렇게 위험한 선을 넘을 거라곤 상상도 못했다. 하지만 그 짧은 순간 둘 사이에 오간 은밀한 눈빛과 미묘한 몸짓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았다. 민수의 마음은 유혹과 충성심 사이에서 흔들렸다. 갑작스럽게 열린 이 기회를 잡아야 할까? 아니면 참아내고 이 감정의 파장을 감당해야 할까? 궁금증은 점점 더 커져갔다. 이대로 지나칠 순 없어. 저 눈빛, 저 미소 뒤에 뭐가 있는지 알아야 해. 민수는 스스로를 다그치며 천천히 혜진 여사에게 다가갔다. 심장이 귀까지 울릴 정도로 세게 뛰었다. 혜진 여사는 전화 중이었지만 그의 시선을 피하지 않고 도발적인 눈빛으로 응수했다. 자, 민수야. 약속 취소했어. 그녀가 전화를 끊으며 말했다. 이제 내가 말해. 밥도 없는데 뭘 먹고 싶어? 내가 내 요리 솜씨 좋아한다고 했으니 고기 익힌 거로 할래? 날 것으로 할래? 민수는 그녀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사실 제가 정말 먹고 싶은 건 어머님께서 숨겨둔 그 달콤한 꿀맛이에요. 그 말은 그들이 오랜 시간 쌓아온 관계를 넘어서는 강렬한 메시지였다. 혜진 여사는 놀랐지만 둘 사이에 흐르는 긴장감을 부정할 수 없었다. 공기 중엔 전율이 감돌았다. 마치 운명이 그들의 길을 얽히게 만든 듯 했다. 혜진 여사는 손을 내밀었다. 그 단순한 제스처는 옳고 그름의 경계를 잇는 보이지 않는 다리였다. 민수는 그 손을 잡았다. 새로운 공모의 시작이었다. 그들은 방 안으로 들어갔다. 반쯤 열린 커튼 사이로 스며드는 희미한 빛만이 방을 비췄다. 문이 닫히는 소리는 그들의 선택을 되돌릴 수 없는 경고처럼 울렸다. 어두운 방 안에서 그들은 세상과 단절된 채 금지된 감정에 몸을 맡겼다. 민수는 혜진 여사의 매혹적인 인도에 따라 감정의 소용돌이에 휩싸였다. 매 순간 손길 하나하나가 금지된 이야기의 한 페이지였다. 혜진 여사의 눈빛은 숨겨진 욕망을 드러냈고 그녀는 두 영혼을 유혹의 미로로 이끌었다. 밖에서는 세상이 평소처럼 흘렀지만 이 비밀스러운 방 안에서는 관습을 거스르는 이야기가 쓰이고 있었다. 그들은 금지된 사랑의 거미줄에 얽힌 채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길 운명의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있었다.